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계명문화대학교 식품영양조리학부 식품조각 수업을 하게 된 한신규라고 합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렇게 지금 4주째 대면 수업을 하지 못하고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는데 얼른 빨리 대면 수업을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2주차, 3주차 과제로 내드렸던 드로잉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드로잉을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야채나 과일에 칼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카빙이라는 거는 야채나 과일에 칼로 그림을 그리는 건데, 처음부터 칼로 그림을 그리면 손에 익숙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실수를 많이 하게 되겠죠. 근데 칼로 그림 그리는 걸, 그림을 그려서 실수를 하게 되면 수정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종이와 펜을 통해서 손에 익도록 많이 연습을 하고 야채나 과일에 칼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드로잉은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 그림이라서 되게 쉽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작업을 하지 않으면 과일이나 야채에 카빙을 할 때 실수할 수 있는 부분들을 수정하기가 매우 어려워서 모양 자체가 이쁘지 않고 되게 이상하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 2주차, 3주차 PPT 자료에서 나왔던 꽃봉오리와 꽃잎, 그리고 시간이 된다면 백조와 독수리 드로잉까지 해보겠습니다. 먼저 꽃봉오리 드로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원을 이렇게 그립니다.
원을 그리는 거는 그렇게 반듯하지 않아도 돼요. 컴파스를 이용하거나 틀을 이용해서 대고 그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이유는 과일이나 야채에 카빙을 할 때 중간에 몽우리 부분은 몰드라는 것이 있어요. 그걸로 찍기 때문에 굳이 그림 연습을 할 때는 반듯하게 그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먼저 가장 기본적인 새잎 꽃몽우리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을 그린 다음에 새잎 꽃몽우리를 그리려면 3등분을 해주세요. 3등분 한 다음에 그림 연습을 하실 때는 이렇게 점선을 끄시면 안 돼요. 저는 설명을 하기 위해서 점선을 끄는 거지만 이렇게 3등분의 점선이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 점선들을 다시 3등분을 해줍니다. 3등분을 했어요. 3등분을 했으면 시작점은 이 점 3개 중에 어디에서 시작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위에서부터 시작할게요. 여기 3칸 있죠? 3칸이 있으면 한 칸은 볼록하게 튀어나오고 두 칸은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다음 다시 한 칸은 볼록하게 나오고 두 칸은 들어갑니다. 다시 한 칸은 볼록하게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갑니다. 됐죠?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이 점선은 드로잉 연습할 때 원래 끊는 게 아니에요. 이 점선 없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점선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라인을 그려줍니다. 아까 3등분 했던 여기 점 있죠? 지금 지웠지만 3등분 했던 점, 이 3등분 꼬리에서부터 머리로 가는 여기에 점선이 다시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연습할 때는 이 점선을 끄면 안 돼요. 그 점선도 다시 3등분을 해줍니다. 이 점선 3등분을 다시 아까처럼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그려주세요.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다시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됐죠? 그 다음에 아까 3등분한 점선 꼬리에서 다시 머리로 이렇게 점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점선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이거를 다시 3등분을 합니다. 3등분을 하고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한 칸은 볼록하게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고, 한 칸은 볼록하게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고, 한 칸은 볼록하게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그림을 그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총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여기까지만 겹쳐주시면 돼요.
실제로 드로잉이 아니라 실제로 카빙을 해보면 아시겠지만 지금은 세 잎을 겹쳤잖아요. 하나, 둘, 셋. 안에도 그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씩만 겹쳤는데 이 겹치는 숫자가 많을수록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 한 칸을 이렇게 잡았죠? 이렇게 한 칸을 이렇게 잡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최대한 짧게 해주시면 여러 겹이 겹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가장 볼록하게 튀어나온 부분에서 요 부분도 최대한 얇게 해주시면 안으로도 더 많이 겹칠 수 있고 이 꽃잎 개수도 많게 하실 수 있어요. 그렇게 하면 모양이 훨씬 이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설명에 따라서 점선을 그리지 않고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원을 그린 다음에 점은 찍으셔도 돼요. 점선은 그리지 마시고 세 등분으로 나눠 보겠습니다. 세 등분으로 나눈 다음에 점선을 그리지 않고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요. 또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갑니다. 다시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요. 자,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잎 그리는 건 완성이 됐어요. 그런 다음에 두 번째 겹치는 잎을 그릴 건데, 여기 이제 점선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3분의 1 지점에서 3분의 1 지점까지 가는 거예요. 다시 한 칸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다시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다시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자, 이렇게 되면 두 번째 잎까지 겹치게 됐어요. 다시 세 번째 잎을 겹쳐 볼게요. 3분의 1 지점에서 3분의 1 지점으로 갑니다. 한 칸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네, 이러면 점선을 끊지 않고 봉우리가 완성됐어요. 다들 이해하셨나요? 그리는 방법을 알아야 그냥 이제 그려져 있는 모양을 따라 그리는 것보다는 그리는 방법을 알아야 이제 나중에 재료 여러 가지의 그림을 그려도 같은 모양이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방법을 알아야 하는데, 이렇게 설명드리면 이해하시기 편하리라 생각합니다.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영상을 한번 두 번, 세 번 돌려보세요. 방법을 알면 많이 어렵지 않거든요. 영상을 두 번, 세 번 돌려서, 아니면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시던가, 그렇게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셔서 궁금한 사항을 해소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세 잎짜리는 했으니까 네 잎짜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잎 꽃몽우리 다시 원을 크게 하나 그려주시고, 이제 네 잎이니까 네 등분을 하면 되겠죠. 저는 이렇게 네 등분을 했지만 네 등분을 쉽게 하기 위해서는 반을 가르고 반을 가르면 네 등분이 되겠죠. 그럼 점을 여기다가 찍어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그죠? 자, 이렇게 네 등분으로 나눠 보겠습니다. 네 등분으로 나눴으면 점과 점 사이에 점선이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만 하셔야 돼요. 연습할 때 이렇게 끄시면 안 됩니다. 저는 설명을 쉽게 해주기 위해서 점선을 끊는 거예요.
만약에 중간고사를 본다면 중간고사 시험을 이걸로 볼 거예요. 이론 시험을 이걸로 볼 거니까 연습을 생각나실 때 한 번씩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점 껐으면은 이거에 대해 3등분 세 등분씩 했으면 아까 설명드린 것과 같이 한 칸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다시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한 칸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됐죠? 첫 번째 잎은 됐습니다. 두 번째 잎은 다시 여기 3등분 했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갑니다. 점선이 다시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이렇게 점선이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이거를 다시 3등분을 해주시면 돼요. 3등분을 하고 이제 여기 꼬리에서부터 머리까지 3분의 1 지점에서 3분의 1 지점으로 이렇게 3분의 1 지점에서 3분의 1 지점으로 3분의 1 지점에서 3분의 1 지점으로 3분의 1 지점에서 3분의 1 지점으로 이렇게 가시면 돼요. 이 점선 때문에 참 보기가 좋지 않죠. 이걸 다 그리고 다시 점선을 끝이 않은 상태에서 그림 그리는 걸 보여주겠습니다. 여기 다시 3분의 1 지점에서 3분의 1 지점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3분의 1 지점에서 3분의 1 지점으로 3분의 1 지점에서 3분의 1 지점으로, 3분의 1 지점에서 다시 3분의 1 지점으로. 네, 이거 역시 한 칸, 두 칸, 세 칸까지만 그리시면 돼요. 지금 요 부분을 너무 얇게 그려서 요 가운데 공간이 많이 남았어요. 나중에 드로잉을 하시거나 카빙을 하실 때 여기 안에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으면 한 칸 더 가도 됩니다. 한 칸을 더 가고, 그래도 공간이 많이 남았다? 그러면 또 한 칸을 더 가셔도 돼요. 이렇게 안에 겹쳐지는 수가 많을수록 더 예쁘게 나옵니다. 아시겠죠? 이해하셨으면 선을 끄지 않고 그림 그리는 방법을, 그림 그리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원을 이렇게 그립니다. 4등분의 점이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요런 점은 나중에 카빙할 때도 칼로 그냥 살짝 찍는 거라서 별 표시 안 나니까 찍으셔도 돼요. 점은 여기서부터 이제 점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점선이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이 점을 3등분 했다라고 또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그 다음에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이렇게 첫 번째 잎이 완성이 됐어요.
두 번째 잎을 그려보겠습니다. 요 3분의 1 지점에서 3분의 1 지점으로 오시면 돼요. 이것도 점선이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3분의 1은 튀어나오고 3분의 2는 이렇게 들어가게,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세 번째 잎을 그려볼게요. 여기도 이렇게 3분의 1 지점에서부터 3분의 1 지점까지 오는 겁니다. 여기 3분의 1 지점에서 여기 3분의 1 지점까지 또 점선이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점선을 세 등분을 나눠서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다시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한 칸은 튀어나오고 두 칸은 들어가게, 한 칸은 튀어나오고 한 칸은 두 칸은 들어가게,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나중에 시험을 보거나 할 때는 이렇게 한 칸, 두 칸, 세 칸까지만 그리시면 돼요. 이제 자기가 심도 있게 더 모양도 예쁘게 나올 수 있게 연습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을 때는 이렇게 안에를 또 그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여기 겹칠수록, 많이 겹칠수록 모양이 예쁘게 나오니까 이렇게 연습하시면 돼요. 지금 4개, 네 번째, 다섯 번째까지 그렸어요. 자, 이해가 되셨죠?
이렇게 손으로 이제 종이와 펜을 이용해서 많이 연습하지 않으면 나중에 실제로 카빙할 때 실수들이 되게 많이 발생하는데 그 실수들을 수정을 할 수가 없어요. 이 카빙이라는 거는 식재료를 이용해서 접시에 세팅을 하고 모양이 좋은 음식을 연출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간혹 뭐 먹지 않고 데코레이션용으로만 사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주로 식재료를 이용하고 그 식재료를 다시 우리가 먹는 거기 때문에 뭐 본드로 붙이거나 다른 재료를 첨가한다거나 그렇게 하시는 거는 좀 자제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대회를 위해서 전시를 하거나 아니면 음식과 상관없이 그냥 데코레이션을 하거나 그렇게 할 때는 나중에 스킬이 많이 돼서 용이나 봉황 같은 걸 만들 때는 본드 같은 걸 사용하기도 해요. 근데 그런 거는 실제로 식당이나 뭐 호텔, 레스토랑 같은 데서 사용하기가 힘드니까 그런 건 보통 전시용이나 대회용으로 많이 쓰고, 이렇게 하는 거는 뭐 돌잔치나 행사 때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사용을 하고 버리지 않거든요. 이걸 다 먹기 때문에 이제 한번 자른 거는 본드나 이런 걸로 수정을 하지 말고, 그러니까 실수 없이 한 번에 그려야 하기 때문에 이런 작업들이 필요한 겁니다. 아시겠죠?